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오늘은 또 공장의 바닥 청소장비 보행식 하는 납품하는 날입니다. 한번 제품을 한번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에 구성품이 또 잘 도착했고 충전이 또 잘 되고 한번 납품하기 전에 한번 뜯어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나오죠. 네. 뭐 보행식 청소 장비는 뭐 워낙 많이 이제 지금 현재 많이 알려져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현재 지금 납품할 어, 공장은 어 지금 현재 보행식을 다른 타사 장비를 쓰고 있는데 어 에이에스 부분이 조금 많이 불편하셔 가지고 저희 쪽으로 이렇게 전화를 주셔 가지고 발주를 받았습니다. 지역은 창원에 있는 창원공단 지역에 있는 공장입니다. 현장에 가가지고 또 어떤 청소 장비를 쓰, 사용을 했고 또 현장에서 어떻게 청소가 되는지 영상을 담을 수 있으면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납품할 청소 장비는 이태리입니다. 이태리. 예, 요즘 뭐 중국 청소 장비도 잘 나오는데 아무래도 퀄리티가 그런 에이에스 부분이 많이 차이가 나겠죠. 이렇게 보시면 납품하기 전에 구성품이 빠진 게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또 충전이 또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그렇게 출고를 저희가 한 번 더 검수를 한 다음에 현장으로 또 고객님한테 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보행식 오십 비 모델은 예, 물통이 약 사십팔 리터, 오십 리터 가까이 들어가서 현장에서 좁은데도 어, 구석구석 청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죠. 브러쉬는 이십 인치 브러쉬 솔입니다. 이십 인치. 한번 현장에서 볼 수 있으면 현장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저희 탑승식도 많고 판매도 많이 하고 있고 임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장에서 한번 보도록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현장에 도착을 했고 납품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기계 공장입니다. 바닥에 이런 이렇게 청소를 하시고 지금 사용을 합니다. 네. 청소 장비 납품을 했고 기존에 이제 고장난 거를 저희가 가지고 가서 보수도 하고 그를 할 예정이십니다. 음. 이런 이렇게 절삭유 바닥 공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음.
밑으로 내리면 물이 많이 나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현장에 도착해서 잘 사용을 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보다시피 이렇게 큰 공장, 절삭유 공장에서는 많이 사용하겠죠. 기존에 사용했던 장비 아이씨이 장비인데, 어, 이게 에이에스 받기가 힘들고 많이 불편하시다고 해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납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한번 가지고 가서 보수를 할 수 있으면 보수를 하고, 안 되면 폐기를 해야 되겠죠. 비용이 많이 나오면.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예 전원도 안 켜지고 물이 줄줄줄 새고 지금은 그렇습니다. 예. 야, 공장에 이런 공장에서는 이게 청소 장비가 없으면 이런 넓은 데를 기름바닥을 닦고 하기가 힘들겠죠. 예, 언제든지 청소 장비는 영선 크린테크에게 연락을 주시고, 항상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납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새 장비가 반짝반짝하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ito lang, titingnan mo, wala siyang level gauge. Titingnan mo lang dito.